안녕하십니까. 미국 도시광부 금광호입니다. 조금 아까 그 무료 수거 요청 리사이클링 하시는 그 컴퓨터 세대 하고요. 지금 한 대, 둘 다 하나는 델 윈도우 7 베이스고요. 하나는 XP 베이스, 이게 더 오래된 거네요. 하나는 HP 옛날 모니터, 초창기 모니터예요. 그 플랫 스크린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제일 오래된 거예요. 요거를 지금 한번 분해해 볼 건데요. 왜 분해하느냐? 요즘 사실 구하기 힘든 <laughs> 486 펜티움 4입니다. 아이고, 컴팩, 펜티움 4 컴팩에서 나온 거고, 486이 아니네. 펜티움 4네요. 그래도 요즘 드문 컴퓨터죠. 이런 것도 빈티지로 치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작동도 된대요. 그래서 일단 요거를, 이거는 이것도 윈도우 XP 베이스네요. 그래서 일단 요거를 얼른 분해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자, 요거가 사실 초저녁에 메시지가 들어와 가지고 제가 그 요즘 좀 활발하게 좀 활동해 보려고 그 제가 이제 저희 동네에서만 수거를 하다가 이제 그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 당근 같은 곳이죠. 거기다가 이제 취미로 리사이클링 하는데 좀 재료를 좀 찾고 있다고 했더니 이렇게 무료 수거 요청이 들어와서 엘몬테라고 여기 저희 집에서 한 20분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. 그래서 거기 가서 얼른 수거해 가지고 왔거든요. 뭐 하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분해해서 유튜브도 올리고 나중에 막 파트를 모아가지고 나중에 기회 가면은 추출도 할 거라 그랬더니 <laughs> 웃더라고요. 진짜 금이 나오냐 그러면서 나도 안 해봐서 몰라 그랬어요 그냥. 자, 그래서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뚜껑 열었고요. 이게 앞쪽에 그 USB 포트 작은 기판이고요. 제가 요즘 이게 구력이 붙어가지고 컴퓨터 좀 분해 좀 해봤다고 이거 빼는데 5분이 안 걸려요. 뭐 그냥 2, 3분이면 뚝딱 해가지고 다 해체해가지고 가끔 이제 모델별로 아니면 브랜드사별로 조금 이제 나사가 좀 엄한 데 붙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 가끔 숨어 있는 것들이. 그런 거 빼놓고는 그닥 오래 걸리지가 않네요. 자, 이 옛날 것들이 이제 486하고 조금 이후에 것까지 이렇게 핀으로 된 CPU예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조금 더 금도 많이 나온다고 하는지, 요즘 flat CPU들은 금함량이 요즘 거만큼 그렇게 없거든요. 그리고 이제 보드 자체도 그렇고요. 보드 지금 이제 코너 BGA 하나하고 그다음에 BGA 하나하고 이렇게 있어요. 이게 뭐라죠? Flat BGA인가 뭐 하여튼 이름이 있더라고요, 이것도. 그래서 이렇게 기판이 하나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배터리는 따로 보관. 그 다음에 램이 차라. 오우, 이건 제 생각에 새로 낀, 다시 자기가 낀 것 같은데, 따로 1기가짜리가 이 당시 거에 1기가짜리가 놀라워라. <laughs> 제 생각에 이거는 자기가 본인이 나중에 애당하신 것 같아요. 저 원래 있던 거 빼고. 자, 그래서 기판 하나 나왔고요. Power supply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여기는 뭐가 있을라나? 없어요, 아무것도. 스피커 하나 있네요. 스피커는 안 빼되니까. 퉁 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드가 남아 있습니다. HP 제품들 보면요, 이 육각 볼트를 쓴 게 많아요. 특히 프린터는 거의 뭐 대부분 다 그렇고, 옛날 거 빼놓고, 옛날 거는 이제 육각하고 그냥 십자하고 섞었었어요. <laughs> 이건 뭐야? 뭐 이게 뭐지? 여기 왜 너무 새로워라. 이건 뭐지? 응. 이게 DVD, 이건 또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따로 단자를 만들었어요. DVD에 꽂히는 단자를 만들어서 아마 어디 슬롯에 꽂혀 있던 것 같은데 제가 뺀 것 같아요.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서 뺐는지. 어쨌든 골드핑거 이렇게 하나 나왔습니다. 또 뜻하지 않은 횡재. 자, 그래서 DVD 플레이어, 그 다음에 DVD writer겠죠? 그 다음에 이제 <laughs> 놀랍지 않습니다. 40GB짜리 하드드라이브가 <laughs> 나왔습니다. 40기가짜리는 처음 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컴퓨터 많이 분해를 했었는데 제일 작은 용량 본 게 80기가였거든요. 이제 그거보다 작은 게 나왔어요. 40기가짜리가. 자, 40기가짜리도 컬렉션으로 가고, 그 다음에 너도 DVD 섹션으로 가고. 자, 이거는 어머나, 뜻하지 않게 이걸 같이 빼버렸나? BGA 그 아까 그 CPU, 아 BGA 달려있던 부분 top part가 top 부분이 여기에 같이 딸려 나왔는데 뚜껑만 빠진 것 같아요. 예. 알루미늄 판으로 가고, 요것도 알루미늄 쪽으로 가고, power supply, 아주 작은 power supply 나왔고요. 얘는 보자. 아유, 이건 안 뺄래. 이렇게 통째로 보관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진짜 한 10분 안 걸린 것 같아요. 이거 해체해서 사실 뭐 이렇게 설명 안 하고 하면은 한 5분에서 7분 쓰셨던 것 같습니다. 어디 한국, 아, 이거 또 뭐가 있네. 이런 도시광산 해체하는 팀에 들어가서 벌어먹고 살아도 될 것 같아요. 이제는. 이것도 구력이 붙어가지고 엔간한 장비들 보면요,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야 되겠다 벌써 이 견적이 나와요. 하다 보니까 이 구력이 붙네요, 이것도. 근데도 알 수 없는 건 진짜 이 제품 속입니다. 이게, 아, 이거는 뭐가 좀 많이 들어있겠다. 아, 요거는 좀 안에 내용물이 좋겠네 하고 까면은 정말 허탕인 것들도 있고 맹탕인 것들도 있고, 아, 이건 뭐 있겠어? 하고 까는데 막 그냥 휘황찬란한 것들도 나오고, 이게 정말 보물찾기 같아요. 너무 재밌어요. 특히나 별거 아니라고 생각됐거나 아니면 이제 어디서 꽁 진짜 뜻하지 않게 주워왔는데 이게 진짜 보물인 경우가 있어요. 이 도시광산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금속 탐지기 나가서 산을 뒤지거나 해변을 뒤지는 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사금 채취하러 가서 너겟 발견하는 것도 그렇고, 도시광산 하다가 정말 <laughs> 이 금도금된 뭐 커다란 것들, 뭐 이런 파트들 나오거나, 뭐 진짜 저는 이제 진짜 24개 순금 덩어리들 이 파이버 장비 썼던 것들은 저 따로 킵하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도 만나고, 뭐 또 진짜 뜻하지 않게 뭐 손님이 버린 건데 정말 옛날 골동품 프로토타입 뭐 반도체 현시가 뭐 돈 천불씩 나가는 것들도 있고, 한 개 그런 횡재수가 많은 것 같아요. 도시광산은 꼭 금을 채취하거나 precious metal, 금은동, 뭐 팔라디움, 플래티늄, 뭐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등등등을. 아, 우리 고양이 너무 우네. 아이고, 들어가야겠다. 쟤는 하여튼 밤에 내가 나와 있는 걸 못 봐요. 그런 것들을 채취하는 것도 있지만요. 도시광산 자체가 자원을 재활용하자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냥 버려지는 거, 우리가 금인지 모르고 은인지 모르고 버려지는 것도 있어요. 여자들 그 주얼리 이런 기금, 그러니까 그 액세서리 중에서도 보면은 여러 가지 많아요. 꼭 전자제품이라고 한정을 두지 마십시오. 도시광산 할 수 있는 거는 아이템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그런 아이템 계속 공부하면서 꾸준히 한번 올려볼게요. 그래서 여러분 상황에 맞는 걸로 작게 시작을 하셔도 되니까 늦지 않게 시작하십시오. 자, 이상 미국 도시광부 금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